청산별곡은 고려시대 때 나온 대표적인 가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목을 살펴보면 상당히 신선하고 경쾌해 보이죠. 푸른 산을 특별하게 부른 노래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어떤 학자는 매우 경쾌한 노래로 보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는 매우 슬픈 노래라고 보기도 합니다. 고려시대는 천백칠십 년 무신난을 기점으로 고려 전기와 후기로 나누게 되는데, 무신이 등장하는 과정 속에서 세상은 많이 변화됩니다. 어찌 보면 무신을 지배하고 있었던 문신들은 무신들에 의해서 쫓겨나게 되고, 또 그 사이에 끼었었던 민중들은 농사 지을 농토를 다 빼앗기고 자연, 즉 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비애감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 바로 청산별곡이라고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청산별곡에 다양한 시각이 있지만 여기서는 한두 가지를 중심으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일 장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팔 장까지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청산별곡을 이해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